왜 이러지? 뭐가? 야, CCTV가 멈췄다.
네가 멈추겠잖아.
아니, 내가 해킹한 거 말고 시스템 자체가 멈췄다고.
어쨌거나 나는 안 보이는 거 아니야.
어, 그거야 그렇지.
이거 요가를 배우든가 해야지.
야, 나는 요가를 생각하면 좀 야한 느낌이 들던데. 그 늘씬한 여자가 착 달라붙은 옷을 입고.
내가 얼마나 섹시한 자세를 잡고 있는지 네가 못 본다는 게 아쉬울 따름이다.
이게 지금 토 쏠리게 무라카노 변태같이. 어! 야, 그거다, 그거.
화면 아직이야? 그냥 나간다.
야!
시간이 없습니다.
야, 니 지금 당장 티 나온나?
이거 삭제하면 되잖아.
아, 비상체계로 전환됐다고 빨리 나온나? 끊긴다.